해봐요. 해봐요. 먹어보고 댓글 달아주세요.
어어, 자기 취향이지 뭐. 간단한 차림의 철릭 한복을 제가 직접 명상?
근데 너무 너무 느낌이 좋아요. 어, 이렇게 손 넣으면
<laughs> 꼭꼭꼭꼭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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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눈물 나.
같이 같이 설날을.
어저께 고요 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
아이고, 와, 시, 아, 신나라. 까치발까지 하고 있습니다. 너무 신나가지고.
같이 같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레이스예요.
환영합니다. 네, 네, 그램입니다.
네.
레시피쿡 다시 왔습니다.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음.
따라라라따 따라라라.
좀 여러분 오늘 그레이스 보시면은 너무 멋지게 나오시지 않으세요?
네. 아, 우리 설날이다 보니까 간단한 차림의 철릭 한복을 제가 직접 만들어서 입고 왔습니다. 네.
예.
어떤가요?
오, 너무 예뻐 보이세요. 예, 예.
괜찮은데요?
네네.
명절에 되게 아이들하고 같이 그렇게 입고 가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네네, 맞아요. 그리고 평상시에 입을 수 있는 한복이라 철릭 한복이 되게 편하고, 그리고 오늘 우리가 만두를 빚는다고 해서 왕만두를 이렇게.
음. 어.
<laughs>
와, 그 정도가.
자, 우리 오늘 설날 특집으로 뭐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볼 텐데, 음, 항상 고민이 뭐냐면 이 명절 음식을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항상 음식이 남아서 버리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네. 맛있는 거 만들어야죠. 예. 음. 아, 남는 음식. 예.
음, 그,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환경에 안 좋죠. 예. 그럼 오늘 뭐 빚는다고 해서 이거 가져와서 뭐 빚는, 빚는다고 해서 근데 그거 뭐, 뭐 빚는다고 했어요, 오늘?
음, 음. <laughs> 어.
아, 만두 머리 아니고 오케이, 이거 버려야 되겠다.
만두를 빚어야 돼. <laughs> 이천이십오 년은 행복하고 따뜻한 소식만 많기를 기대하면서 우리 오늘 요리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예. 예.
레시피 쿡! 그래 그래 쿡!
그래, 그래. 그
그레이엄 떡갈비 먹어봤죠?
많이 먹었어요.
음.
떡갈비 되게 좋아해요.
어, 떡갈비 좋아하고 뭐 갈비찜 이런 것도 좋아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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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매운 갈비찜 되게 맛있어요.
매운 갈비찜 좋아하고.
네, 되게 좋아해요. 네.
혹시 잡채는?
잡채는
잡채? 잡채? 잡채?
아, 잡채.
잡채.
음, 네.
떡갈비 그리고 당면을 넣으셔도 돼요.
네, 네, 네.
갈비만두를 만들어 볼 거고요.
오, 갈비만두요?
어, 어, 갈비만두.
오, 되게 맛있겠다.
여러분 갈비만두 좋아하시잖아요.
예, 좋아요. 네.
그래서 갈비만두를 만들어서 오늘 떡국까지 만들어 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오, 좋다. 그럼 마, 만두피 같이 만들어야 돼요?
그렇죠. 만두, 만두피는 우리 잘 될 거야.
피? 어, 응원해 주세요.
<laughs> 시장에 가면 아니면은 그냥 온라인으로 만두피 주문하면 돼요.
떡갈비, 당면, 그리고 부추, 만두피, 그리고 소금, 후추, 간장 이렇게 준비해봤고, 당면은 이렇게 물에다가 이렇게 잠깐 불려서 건져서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다. 오.
자, 그러면 먼저 떡갈비부터 한번 손질을 해보도록 할게요. 녹여서 사용할 거니까 주물럭 주물럭 해서 사용하셔도 되고 그냥 이렇게 썰어서 다져주셔도 되겠습니다. 음.
그럼 이렇게 썰을 때 크기가 중요해요?
크기가 어, 나는 식감이 조금 있는 게 좋다 하면은 조금 굵게 해도 되고, 어, 그냥, 그냥 만두에 들어가는 사이즈 정도 그냥 잘게 잘게 다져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렇게 좋죠. 그래요?
나는 그냥 조금 식감 있게 씹히는 게 좋아 하면 조금 굵게 해주셔도 될 것 같고.
음, 고기 식감에 살리, 살리는 거 좋죠.
음, 음, 그쵸, 그쵸. 그레이엄은 처음에 장모님 댁 갔을 때, 어, 인상에 남았던, 첫인상에 남았던 게 어떤 거지?
네. 그때 처음에는 가면은 친척 많잖아요.
음.
그래서 말 잘 못했어요. 말 많이 거는 사람이 바로 옆에 붙었어요.
아, 친척분, 친척?
그래서 그분이 친절하지만 친척분인데 삼촌인데 계속 이것저것 말 걸더라고요.
음. 어.
그래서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근데 그분 덕분에 뭐 재밌는 대화 할 수 있었다고 생각하는데 우리 가족 영국 어떤지 어디가 좋은지 한국이 좋아 영국이 좋아 그런 비교하는 질문, 그러니까 그런 그런 질문.
아, 아. 어. 뭐 어떻게 만났어? 뭐 이런 거 말고? 아, 비교하는 거?
그리고 미래의 계획 뭔지, 애기 왜 언제 낳을 건지 대답 안 하고 싶을 때도 있을 수도 있죠.
아. 음.
어떻게 대처하는지 좀 조언할 수 있어요?
못 알아듣는 척. What?
<laughs> 오케이.
<laughs> 못 알아듣는 척.
<laughs> 사실은 못 알아들었어요. <laughs> 적은 아니고 못 알아들었는데.
어.
아, 그런, 아, 근데 티 나지 않아요? 알아들었던 티가 나지 않아요? 알아듣는 척.
모르지, 모르지. 한국 사람 모르지.
아, 모르는 척.
응, 모르는 척.
오케이.
응.
그럼 와이프 잔소리 할 때도 못, 못 알아듣는 척 하는 거 비법이에요?
우리 신랑은 가끔 그러더라고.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그렇게 할게요. 네, 네, 네. 부추 들어갔잖아요. 근데 부추 대신에 쓸 수 있는 거 있을까요?
응. 어, 여러분 명절에 남은 잡채에 있는 야채, 뭐 시금치 그런 것도 다 다져서 넣어주셔도 좋을 것 같고 더 건강하잖아요.
음.
그렇게 넣어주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 동그랑땡, 아니면 뭐 새우튀김 그런 것도 다 다져서 넣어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동그랑땡, 동그랑땡. 오케이.
자, 이렇게, 어, 떡갈비랑 당면이랑 부추를 다 다졌어요. 여기다가, 어, 조금 더 점착력 있게 잘 붙게 하기를 위해서 두부하고 계란을 추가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렇, 그렇죠. 음, 맞아요.
어떻게 넣냐? 그냥 쉽게.
네?
자, 두부를 넣어서 그냥 으깨주세요.
맞아요. 뭐, 뭐 할 때 무조건 돌돌 뭉쳐서 해야 되는 거죠. 이거 마찬가지로 돌돌 뭉치게 이렇게.
<laughs> 어.
근데 이렇게 조금 이게 약간 일종의 명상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 너무 너무 느낌이 좋아요.
음. 명상?
어, 이렇게 손 넣으면 너무 좋아요.
<laughs> 어, 이거 뭐지?
만약에 뭐 힘든 일 있거나 싫어하는 사람 있으면 그 사람 생각하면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는 거고, 예, 스트레스 푸는 거.
어. 어. 아, 하고 명상, 스트레스 푼다. 자, 그리고 얘기하는 사이에 두부가 다 섞어졌고요.
오케이. 예, 계란.
계란을 그냥 그대로 툭 넣어.
야, 박살 났네. 오케이, 좋아요. 그럼 계란 넣고 이렇게, 그럼 다 숟가락으로 하실 거예요?
<laughs> 어, 자, 어, 그 숟가락. 네.
오케이. 오케이.
응.
잘 뭉치게.
음.
이게 너무 만두소 너무 건조하면 잘 안 붙잖아요.
응. 음, 잘 안 붙어요. 맞아요.
사실 잘 안 붙는데 그냥 이렇게 하면 뭉쳐서 하면 잘 붙을까?
어. 점성이 생겨서 만두가 이렇게 착 달라붙죠.
네.
음.
잘 됐으면 좋겠고 안 되면 다시 하면 되니까.
음. 맞아요. <laughs> 안 되면 될 때까지.
수 있어요. 다 된 것 같아요.
자, 짜잔! 이제 만두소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제부터 만두를 빚어볼 텐데요. 자신 있어요?
없습니다. 갑시다. 오케이.
<laughs> 어, 그냥. 음.
자신보다는 좀 신난 느낌? 그럼 그레이스님 전문가니까 그레이스님부터 할까요?
아, 전문가라기보다는 그냥 요리를 좋아하는 아줌마?
그렇죠, 그렇죠. 예, 해보세요.
<laughs> 자, 일단, 어, 먼저 만두피에다가 이렇게 물을 가쪽에 이렇게 묻혀요.
오케이. 아, 그럼 물 안 바르면 어떻게 됩니까?
잘 안 붙어요.
아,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물을 좀 발라준 다음에 만두속을 이렇게 한 숟갈 넣어서, 저는 만, 많이 넣는 걸 좋아합니다.
음흠. 음, 넉넉히 아니면 뭐 적당히 많이 넣는.
그래서 꼭, 꼭, 꼭.
꾹꾹. 야,
보통 송편 만들 때 요렇게, 요렇게 그냥 요렇게 하는 경우 있어요.
잘 되네요. 잘 되네요.
요렇게 잘 돼요. 자, 그리고 끝 동그란 만두를 만들 때는 요렇게 끝에다가 쳐서 요렇게 한번 찍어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음. 아, 이거 떡국 들어가는 만두. 음. 오, 좋아요.
어, 떡국이 요렇게 많이 들어가죠. 이렇게 동그란 만두. 내 머리에도 동그란 만두.
오, 되게, 되게 보기 좋아요.
<laughs> 자, 쉽죠?
도전 없으면 여러분 발전도 없어요.
그럼.
그래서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우리 집에서는 명절 때 엄마, 아빠, 삼촌, 할아버지, 할머니, 숙모, 작은아버지, 뭐 애들, 애들까지 진짜 돌제비 애들까지 다 앉아서 만들고, 못 만들면 어때?
음. 다 해요? 다 해요? 할아버지들 다 해요? 이야,
어차피 우리 가족이 먹을 건데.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다 같이 만들어 보고 먹여주기도 하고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아, 쭉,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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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이렇게 해가지고 물은 여기 조금 여기 바르고, 그다음에 여기 이리 와봐, 이리 와.
꼭꼭꼭꼭. 음. 음. 끝에 물 바르고 그래서
아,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음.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은 건가?
잘했어요.
오케이.
오호.
오.
오.
만두가 쪄지는 동안 우리는 떡만둣국을 만들어 볼 텐데, 냄비에다가 일단 물을 넣어요.
아하, 오케이. 아, 오케이. 그럼 물 넣어야죠. 기본이죠.
저희가 오늘 준비한 재료는 대파, 그리고 오늘 육수를 담당할 코인 육수.
육수.
집에서 코인 육수도 사용하지만 곰탕, 설렁탕, 갈비탕 이런 거 요즘 제품으로 많이 나오잖아요.
음.
그냥 그거를 그대로 넣기도 해요.
혹시 뭐 스톡도 돼요? 치킨 스톡?
어, 치킨 스톡 가능하죠. 어, 치킨 스톡 괜찮고요.
괜찮아요? 어, 오케이.
치킨 스톡 좋고 제품화되어서 나오는 것들 있잖아요.
음.
그거 그대로 사용하셔도 되고 물을 조금 섞어서 사용하셔도 좋아요.
오케이.
근데 오늘은 우리가 코인 육수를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코인 육수. 오케이.
자, 그리고 후추.
음흠.
후추 준비했고요. 소금과 간장. 간장을 너무 많이 넣으면 또 너무 까매지니까 또 소금과 간장을 조금 섞어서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보글보글 물이 끓고 있어요. 뚜껑을 열고, 자, 여기다가 코인 육수를 넣어보도록 할게요.
오. 아하, 오케이.
코인 육수 전 세 개 넣을게요.
코인 육수부터 들어간다.
그 양에 따라서 여러분들 조절하시면 돼요.
음흠.
뭐 코인 육수를 쓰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멸치, 양파 이런 거 해서 다시마 이런 거 넣어서 육수를, 어, 통마늘, 어, 대파 이런 거 넣어서 육수를 내셔도 되고, 아니면 뭐 삼, 삼계탕 아니고 어.
음. 음. 통마늘? 괜찮고? 오케이. 음. 오케이. <laughs> 네, 네, 네.
<laughs> 나는 안 넣는 걸로.
뭐 해봐요. 해봐요.
<laughs> 어, 어, 자기 취향이지 뭐.
먹어보고 댓글 달아주세요. 어떤지 해보세요.
<laughs>
책임지지 않습니다.
불려놓은 떡을 넣겠습니다.
오, 나도 해, 해봐도 돼요?
어, 해봐도 돼요. 그럼요.
오, 식감이 너무 좋아요.
너무 높이 하면 튀니까, 뜨거우니까 물 가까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첨보, 이렇게 퐁당.
어, 쫌봉.
<laughs> 퐁당.
<laughs> 어, 퐁당.
오케이.
만두도 퐁당.
이것도 퐁당, 퐁당.
조금 끓으면 간 맞추고 대파 넣고 참기름 넣고 고명 넣으면 완성.
음. 음. 야, 보기 좋다. 아직. 오케이.
음. 드디어 완성. 먹고 싶지?
오케이.
먹고 싶지, 장피디님?
근데 아까 만들면서 냄새가 진짜 좋았어요.
그쵸, 그쵸.
예, 냄새 좋.
자, 그럼 먹어보도록 할게요.
네. 맛봐야지. 열심히 만들었으니까 떡부터, 음, 국물부터 그러면.
자, 나는 먼저 떡을 먼저 먹어볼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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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물도 맛있고, 음, 코인, 코인 육수도 정말 맛있구나.
음, 맛있네. 간 딱 좋네요. 코인 육수 만만치 않네.
음, 음, <laughs> 만만치 않네.
좋아. <laughs> 음, 한 입에?
만두. 나는 만두가 너무 크니까 입이 조금만 있고 나는 잘라서 먹을 거야.
그러려고. 그래, 나도
그레이엄은 입이 크니까 한 입에 먹을래? <laughs>
입이 커요? <laughs>
음.
그래도 한 입에 못 먹을 것 같아요, 이거.
음, 이렇게 잘라서 국물과 같이.
그럼 살짝 잘라서. 이거, 이거, 이거 보지 마세요, 여러분. 보지 마세요.
음, 음.
조금 추잡스럽게 먹을 수도 있어요, 이게.
와, 대박인데 이거?
음, 그, 어이구.
진짜 맛있어요?
음.
음.
난 솔직히 별로 기대 안 했거든요.
아, 맛있네요.
<laughs> 와, 완전 맛있어. 음.
지금 먹어본 만두 딱 보면 제가 빚, 빚은 것 같아요.
우와.
예, 되게 맛있어요.
확실해?
<laughs> 근데 진짜 맛있어요, 진짜.
<laughs> 이게 손맛이라는 게 진짜 있거든.
예. <laughs> 음, 그건 맞겠다.
음,
맛있어요.
눈물 나. 늙어서 눈물 나는 거야? 아니면 맛있어서 눈물 나? <laughs> 왜 이 말을 했냐면, 우리 떡국을 먹으면 보통 한 살 더 먹는다고 하잖아.
<laughs> 네, 네, 맞아요.
음, 음.
아, 그래요? 아이고, 먹지 말아야 되겠다, 좀.
그럼 두 그릇 먹으면 두 살 먹었네?
먹지.
막 이런 얘기도 있는데, 여러분 떡만둣국 드시고 이천이십오 년은 더 건강하게 그리고 더 행복하게, 음, 그렇게 살자고요.
<laughs> 음, 그래요. 행복하게. 그래요. 복 많이 받으세요.
어, 음, 음.
잘 될 거예요. 걱정 마세요. 맛있는 거 먹고 복 받으세요.
잘 될 거야. 음, 여러분 걱정 말아요.
네, 잘 될 거예요.
행복할 거야 우리. 음.
어, 만두와 떡만둣국을 같이 만들어 먹어봤는데
네.
음.
어떠셨는지 소감 알려주세요.
네.
어, 나는 뭐 만두를 명절 때 많이 만들어서 오늘 또 젊었을 때의 기억과 아기 때, 어렸을 때 가족들과 친척들과 함께 만들었던 그 소중한 추억들이 떠올라서 너무 좋았었어요.
음.
우리 그래영은?
아, 소감은 일단은 어, 못할 거라고 가정했어요.
음.
되게 조금 손이 좀 원래 안 좋아요.
음.
그래서 항상 와이프가 똥손, 똥손이라고 하는데 똥손.
똥손. 음.
근데 오늘은 어, 상대적으로 괜찮은 결과 나왔으니까 만족하고 매우 만족합니다.
음.
괜찮아요. 그리고 맛있으니까 좋아하는 사람이랑 같이 먹으니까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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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다. 음.
이제 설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여러분 설 연휴 잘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네.
레시피 쿡! 그래 그래 쿡!
그.